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
다리는 또 좋아. <laughs> 달아.
어. 예, 고객님 살 무지 쪘네요?
털 쪄서요, 털. 이제 겨울이라서.
아, 어머, 너무 멋있다, 얘.
<laughs> 달아. 이리 와.
저기 관심 보이네.
네. 뽕! 나오세요. 싫어요?
어머.
얘들아. 별이 나와? 다리는 정말
낯선 사람을 제일 좋아해요.
아, 만져도 돼요, 고객님?
네.
웬일이야.
낯선 사람을 제일 좋아하는 다리.
음. 어, 좋아하네, 만져주니까.
꼬리 딱 들고.
아, 나야?
달아.
아줌마야? 아유, 귀여워, 세상에. 응?
이리 와. 빰돌이.
어머, 얘 좋은 거 봐.
빰돌이.
음, 멋있다.
어디까지 숨었어? 밤아.
멋있다.
빰돌이. 아우, 숨었어.
얘 완전 강아지 같아.
아이, 무서워. 별이도 나왔어?
네.
별공주도 나왔어? 어디가?
저희도 이 색깔이거든.
근데 너무 막 뜯어지니까 그것도 문제고.
아, 눈 마주치니까 막 도망가네.
어디가? 이리 와.
어머, 웬일이니?
나오신다. 나오신다.
안녕. 안녕. 네 저번에 여기 있는 털 다 네 거네.
동공지진. 아니, 다, 다 있어요.
어, 어, 딱 보니 너구만, 그지?
<laughs> 범인은 너였어?
야, 아휴, 누가 너를 고양이라 그러니?
그냥 다 좋아, 다 좋아. 달아, 따라갈 거야? 아주. 뭐예요? 털 묻혀. 니네 냄새 묻혀. 안 돼.
응?
지지.
여기 왔어.
지지. 어디 갔어, 어디가?
여기 왔어.
어디가?
여기도 궁금해.
<laughs> 별?
안녕히 가세요 했어? 가셨네? 이제 뻔뻔이 나오라고 할까? 다리 가서 밤이랑 봄이 데리고 와. 이제 가셨어. 어? 어, 이제 가셨어. 이제 나가볼 거야. 이제 나가볼 거야. 엄마야, 엄마. 나가봐. 빰아. 응? 이제 가셨는데? 이제 가셨어. 형아도 나오라 그래, 이제. 가셨어요. 응? 아니야, 가셨어. 봄아, 거기서 냄새나? 가서 형아 데리고 나와. 응? 응? 이제 나와. 괜찮아. 그만 나와. 형아, 괜찮아, 해줘. 어, 형아, 괜찮아. 어, 괜찮아. 나와. 엄마 나가 있을게.